다양한 기념 사탕 선물들? Lollipop assorted 삼십 입 십만 이천 원? 무슨 캔디가 십만 이천 원을 해. 아트박스, 산리오 캔디 뭐 이건 다 해가지고 이거 오만 칠천육백 원이란 거 아니야? 야, 이건 무슨. 야, 근데 나 궁금한 게 약간 포켓몬이랑 산리오 굿즈들 만들어 놓은 그런 물건들이 되게 많잖아. 종류가 몇 개나 있을까 그게? 난 되게 궁금해. 포켓몬으로 집 디자인을 다 해도 되겠지? 포켓몬 책상, 포켓몬 컴퓨터, 포켓몬 방음부스, 포켓몬 티비 그런 것도 있을라나? 그런 걸로 집 꾸밀 수 있을 것 같아. 약간 포켓몬 책상도 있을 거야. 포켓몬 책상 있어. <laughs> 다 있어. 어, 포켓몬 침대 있어. 포켓몬 침대도 심지어 있어요. 또 뭐 있을까? 이런 굿즈가 되게 뭐가 많더라고 저게. 포켓몬 마이크 있어. <laughs> 없진 않아. 있어. 헤드셋이 있어. 포켓몬 헤드셋이. 심지어 포켓몬 멜로디 마이크 있긴 해. 아씨, 포켓몬 냉장고. <laughs> 냉장고! 어! 로토무! 로토무 냉장고 포켓몬 같은 느낌, 자석은 있어. 어, 잠깐만. 그럼 포켓몬 뭐가 있을까? 포켓몬 청소기, 청소기. 잠만보 미니 청소기가 있어! <laughs> 있음! 잠만보, 어, 피카츄 미니 청소기. 뭐지? 별게 다 있네. 진짜 포켓몬으로 다 꾸며도 되겠다.